어떡하지?
나
난 네 옆에 있어야 되는데?
너 좋아.
그럼 친구할래? 나랑 친구하자.
어? 야, 안 해봐도 잘해?
아,
답장 없는 꼴 보니까 고백 못한 것 같길래 이 영화가 어? 야, 분위기 잡으라고 판까지 쫙 깔아뒀더만. 뭐? 팬인 게 싫어? 아이고, 멘트 꼬라지 하고는. 어우, 연락 우려. 완전 개안쓰.
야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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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쳐버려?
야, 야, 어디다 보고.
어? 누가?
아직 차인 것도 아닌데 왜 난리야?
아니야?
아, 나. 야, 뭘 했어야 차이지, 어? 고백도 안 해놓고.
아, 참. 아, 그러네.
너가 다른 시간 속에 있다 해도 다 뛰어넘어서 널 보러 갈 거야.